삼성전자 갤럭시탭 A9 플러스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11인치의 슬림한 디자인은 휴대성을 극대화하며 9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쿼드 스피커는 풍부한 음질을 자랑해 영상 감상 시 몰입감을 더합니다. 스냅드래곤 695 프로세서는 학습용 앱과 간단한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며 삼성 키즈 모드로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부모님들이 가성비 좋은 태블릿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스마트한 태블릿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